예, 하수구 업체입니다. 지금 도착했습니다. 하... 비가 오는 거야, 뭐야? 이면놀이야? 엄청 무겁겠다. 어디 한번 들어볼까? 자, 하수구 부르셨어요? 이 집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데요?
세탁실에 물 차요. 어제도 비 많이 왔.
물 찬다는 게 안 썼는데 물 차요?
어, 쓸 때도 차고 안 쓸 때도.
그럼 공동배관이네.
근데 세탁기 뒤라 좁아가지고 저도 저번에 볼 때 아예 세탁기 올라타고 가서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탁기 쓰면 여기서 물 나오잖아요. 그냥 쓱 찼다가 이제 쓱 빠지고, 어제도 비 한참 올 때는 이게 기울어져 있으니까 물이 이쪽부터 이렇게 이렇게 서서히 차잖아요.
네. 네. 네.
한 요 라인까지 찼다가 빠지더라고요.
나가는 배관 저기고. 어우. 일단은 저 세탁기 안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집 바로 들어가실 건가요?
예. 아, 담배 피실 거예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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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저도 피려고 그냥. <laughs>
아니, 작년에 싹 뚫었다고 했는데 그때 네. 여기 똑같은 업체 불러서 그때도 뭐 막 다 현미경 넣어가지고 뭐 배관 길이를 다 보고 하면서 싹 뚫었다 그랬는데.
근데 뭐 제가 직접 온 게 아니니까 저도 몰라요, 어떤지. 아이고, 보시죠. 어디 가봅시다. 물이 차 있고.
네. 저도 이거 빼, 저도 좀 봐도 돼요?
예. 여기 물이 없네. 물이 우회전. 물이 흘러. 어, 여기 배관이 아닌데? 여기는 지금 배관 느낌이 아니야. 뭔가가 있어. 밖에 있는 거랑 연결돼 있거나. 아씨, 못 올라가겠잖아 이거. 확실치는 않은데 배관이 아닌 부분 같은 데가 그런 부분이 찾아졌습니다. 저런데 무작정 잘못해갖고 넣으면은 아, 큰일 난다, 큰일 나. 대략적으로 어디 근처에 있는지 보고. 아, 이 근처로 왔다고 뜨네.
부글부글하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어, 예.
나왔죠.
우리 진짜 안 보일 거야.
일단 약하게 먼저. 우이씨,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있었네. 일 년 만에 이렇게 기름이 막힐 정도 구배인지 뭔지. 아니, 아, 저 밑에다. 아까 보셨어요? 기름 팍 나오는 거 보셨어요?
예.
못 보셨죠? <laughs> 기름이 막히셨네요. 물이 저기도 고여 있었나 보다.
여기요?
네, 이렇게 빠지니까
어, 여기는 고여 있던데 아까 제가 틈새로 보니까 열리진 않아요.
어, 고여있다. 그러니까 저기까지 물이 고여 있어갖고 여기서 여기가 막힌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저기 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예.
여기도 물이 차 있었네. 지금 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다 연결됐던 이 물이 절로 가는 거예요 지금 보면.
아,
그래도 물이 깨끗하네.
오.
아니, 이걸 보고 오하시면 뭐. <laughs> 더 잘
이게 근데 별거 아닌데 어려운 거잖아요, 이거.
안 어려워요. 다 이렇게 하죠. 이 배관이 저 색깔이잖아요.
예.
이물질 있으면은 노란색이거나 빨간색으로 보여요.
음, 어, 약간 불끈불끈한 것 같은데, 이거.
시꺼먼 겁니다. 이거는 떠내 저, 저 물, 여기 이물질 보여요 지금?
시꺼먼.
안 보이죠?
예.
근데 얘는 왜 보이냐면 요만한 티끌 같은 것도 빛 반사 때문에 앞에 후레쉬처럼 있잖아요.
아, 예. 음,
얘가 들어가다가 이물질 있거나 그러면 걸려요. 또 크잖아요 가이드가.
음, 아, 그죠. 예.
어, 여기 좀 있네. 예, 좀 있어요. 여기 있지? 예, 여기 있네요.
이물질이요?
이게 기름이에요. 아까 내가 노랗게 보인다고 했잖아요.
아.
이해되셨죠? 이거 뭐냐면 물을 저 카메라 뒤에서 쏘니까 물이 확 빨리잖아요. 그래서 보이는 거예요.
핸드폰 지금 사진 이거 하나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
이거 좀 어색해지고 있어가지고.
어, 노랗게 나오죠 또. 아, 아, 아니 아까는 저보다 더 심했어요.
어.
확 나왔어요. 여기 좀 남았네. 오케이, 여기. 이따 떨어진 흔적들이에요.
예.
여기는 확인이 안 되네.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깨끗해졌죠? 아까 얘가 안 들어갈 정도였는데. 오케이, 깨끗해졌죠?
아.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물이 빠져서 잘 보이죠?
예.
깨끗하죠? 끝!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저기 아재개그 한번 선사해 드릴까요? 우리나라에서 개장수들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가 어딘 줄 아세요? 개포동. 근데 그 동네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 반포동. 아, 우리나라에서 되게 부자인 동네가 몇 군데가 있어요. 그 중에 삼 위 수표동. 그 다음 동네 은행동. 우리나라 제일 부자 동네가 있더라고요. 황금동이라고.
이 뭔 개소리야!